분노는 분노로서는 가라앉지 않는다. 자비로서만 분노는 가라앉는다. 이것이 영원한 진리이다. 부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흔한 감정인 분노를 다룰 때 그에 맞설 감정이 또 다른 분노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. 불길을 끄려면 기름이 아니라 물이 필요합니다. 분노는 또 다른 분노를 불러오고 그 불은 결국 자신도 태웁니다. 하지만 자비는 그 불을 조용히 잠재웁니다. 자비는 약함이 아닙니다. 자비는 진정한 힘입니다. 상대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그 이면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마음, 그것이 자비입니다. 자비는 멀리 있는 덕목이 아닙니다. 내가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이 자비의 시작입니다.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오늘 내 안에 올라온 감정들을 떠올려 봅니다. 혹시 화가 났던 순간이 있었나요? 어떤 말이 마음을 상하게 했나요? 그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마세요. 그저 부드럽게 바라보고 이렇게 다짐해 봅니다. 나는 나의 분노를 인정하지만 그 분노에 머물지 않겠습니다. 나는 자비의 마음으로 나와 타인을 바라보겠습니다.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혀 봅니다. 분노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 대신 우리는 그것을 다룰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누구의 말에 상처받았나요? 그 순간 어떻게 반응했나요? 부처님은 말하십니다. 자비로서만 분노는 끝이 난다. 내가 화를 내지 않기로 한 것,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 했던 것, 그 모두가 자비의 실천입니다. 작은 자비가 세상 하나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. 분노는 분노로서는 가라앉지 않는다. 오직 자비로서만 멈춘다. 오늘 밤 당신 안의 분노가 조용히 녹아내리고 자비의 숨결이 당신을 감싸기를 바랍니다.